얼른 벗으시오.
뭐, 뭐, 뭐 하는 짓이야?
아, 빨래하게 벗으시라고요. 어제도 입으셨잖소.
됐으니까 나가.
아, 어서요. 아, 빨리.
안 된다니까!
아, 된다니까요. 아, 아씨가 되게 해주시오. 돼야 한다니까요. 아, 어째서 자꾸 안 된다고만 하시오?
함께 있고 싶습니다. 안 되는 길이라도 기어이 가봐야겠습니다.
아무리 그래도 안 되는 건 안 돼. 천지가 개벽할 순 없지 않느냐.
아, 내가 아씨가 되는 게 천지개벽할 일이오?
너 그놈이 어디 사는 줄 알고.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.
그래, 내가 한다, 내가 해. 천지개벽.